Shh, the clothes, the night, like a Young hearts, out of minds, running, so we had a time. Wild child looking good, living hard just like we should. Don't care who's watching when we tip for it death. You know, the dust.

on 우리 재준이 성의 한번다 like no, 어, 이거 뭐야 이거 해제해제해제 지대 해제 해제해제 과문동님 전부 좀 해줘 이거, 해줘, 이거 지금 도발이 안돼 <laughs> d 이거 n k i n g from c a 해제 l 좀, e 해제 좀. 아 이거 d was the last thing I did do and n 아직 아직 I 뽑아줘야 된다. 네.

이사이트, 이사이페도그두트리 영웅 트이사이가이사하시 이사이트, 이사이트, 이이트 이사이트, 이사나트사이트 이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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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이이 그 생물을 바쳤으니 합당한 보상이 있으리라. 이거, 이거 저기 뭐야 시, 시부 시부님. 아까 김드라님 도망 진짜 기가 막게 가던데. 아 이거 중간 페이지 때 사입했 때 영혼이 이제 탱을 영혼을 영혼이 탱을 이제 뭐야 침묵을 걸거든요. 근데 이걸 진기가 좀 해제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트라이는 근데 이게. 죽어서 트라이를 못하신 건가? 해제를 아까 트라이에도 이게 해제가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죠 이거 해제를 켜놔야 돼. 지금 보니까 전트도 0 번이고 라반님이 혼자 다 해제 해준 거 같거든요. 전트라이도. 요거 해제 키를 꺼내시거나 이커시브 깔면 그냥 클릭하면 해제할 수 있으니까. 아예 루비 가야죠. 오늘 뭐 엄청 꼬라박을 생각하고 와가지고 했는데 루비 가야죠.

그때 좀 쫄았어. 그때 좀 쫄았고 두 번째 쫄았을 때가 이거 무적으로 이제 내 지우러 갔는데 무적 쓰니까 애들이 이제 다 도망가잖아. 도발 써놓고 봐도 고속선막 쫄아가지고 도망간 거같은데 영웅.